아빠가 읽어주는 동화. 오늘의 그림책은 돌담이 무너졌어요 란 책을 준비했습니다. 안녕.
안녕.
돌담이 무너졌어요.
있나요?
네.
있나요?
모두가 잠든 깜깜한 새벽. 집집마다 그림자가 하나씩 빠져나와요. 이 집 저 집 흩어져 있던 그림자가 한 곳으로 몰려들지요. 어디로 가나요? 아하, 깜깜한 새벽을 깨우러 넓은 바다로 가네요. 흉, 수아아버지, 주혁이 아버지는 어두운 밤하늘에 큰 원을 그리며 낚싯줄을 던지셨어요. 뭘 잡기 위해서 낚싯줄을 던졌어, 준서야? 물고기.
어떻게?
아저씨들이 지금 낚시를 이렇게 던졌지?
어.
힘을 잃은 낚싯줄은 바닷속으로 풍덩 가라앉지요. 마을 사람을 태운 배는 깜깜한 바다에서 낚싯대의 움직임을 기다려요. 주혁이 아버지, 낚싯대가 움직이네. 영차, 영차, 줄을 감아라. 주혁이 아버지가 노래를 흥얼거리며 낚싯줄을 감았어요. 이놈의 갈치가 묵직하네. 이 소리를 들은 수아 아버지가 달려왔어요. 영차, 영차, 함께 잡은 물고기. 낚싯줄을 올리니
아빠 뭘 보여?
깜깜한 바다에 은빛이 반짝여요. 빨리 준서 일로 오세요.
아빠 보여요.
응?
보여요.
예, 알았어요. 이거 읽고서 뽀로로 또 봐요. 어둠의 바닷속에서 반짝반짝 사람 키만 한 갈치가 빛을 발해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은빛에 반짝이는 갈치가 배 안에 가득 찼어요. 어두웠던 바다도 하늘도 푸른빛으로 돌아와요. 어느새 붉은 해가 바다에 떠 있어요. 빨리 오세요.
네. 이거 뭐예요?
예.
이거 뭐예요?
어머니들은 바다로 간 아버지들을 기다리며 암초로 가요. 엄마, 여기 톳이 많아요. 수아가 소리치자 수아 엄마는 톳을 잘라냈어요. 엄마, 여기 길쭉한 녹색 국수가 있어요. 민주가 소리치자 민주 엄마는 꼬시래기를 한 손 가득 움켜줬어요. 암초에서 얻어낸 톳, 꼬시래기는 양동이에 한가득 찼어요. 휘, 수아가 쓰고 있던 모자가 날아갔어요. 성난 바람의 짓이에요. 수아야, 내가 모자를 찾아왔어. 주혁이가 바람보다 빨리 달려가 모자를 주워 주었어요. 고마워 주혁아. 바람이 못 가져가게 꼭 눌렀어요. 철썩 철썩. 바닷물을 혼내리고 파도 할아버지가 나타났어요. 파도를 따라 아버지를 실은 배가 도착했어요. 바람이 심하게 불어요. 어서 집으로 들어가요. 어른들은 아이들을 안고 집으로 가요. 수아도 아빠 품에 안겨 집으로 가요. 그런데 수아 집의 돌담이 폭삭 무너졌어요. 바람을 막는 돌담이 무너져서 어쩌죠? 바람이 사납게 불더니 돌담이 이기지 못했나 봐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준서야, 여기는 큰 돌담이 무너졌대.
응. 뭐였지?
어떡하지?
응.
영차 영차 돌담을 쌓아라. 주혁이 아버지가 노래를 흥얼거리며 돌담을 쌓아 올렸어요. 영차 영차. 함께 올린 돌담. 마을 사람들도 하나 둘 돌을 쌓으며 노래를 불렀어요. 노래가 끝나자 돌담이 든든히 세워졌고 성난 바람이 잔잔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집에서 식사하고 가세요. 수아네는 지글지글 구운 갈치를 가져왔어요. 주혁이네는 톡톡 씹히는 톳을, 민준이는 한가득 밥을 가져왔어요. 어른들이 밥을 먹는 사이 수아는 돌담을 쌓고 있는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아빠 껌, 꼭.
돌담이 무너졌어요 란 책을 준서랑 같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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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